안녕하세요. 더물류입니다. 오늘은 2025년 7월 여름 먹거리 축제 5곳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치맥 페스티벌은 치킨 산업의 본고장인 대구에서 대구의 여름더위를 전국민이 사랑하는 치맥과 접목해 2013년에 처음 개최하였으며 이제는 대구를 대표하는 여름 문화관광축제로 자리 잡은 행사입니다. 메인 행사장인 228 자유광장은 물놀이와 일렉트로닉 음악이 결합된 워터 콘서트 테마로 꾸며지며 대프리카 워터피아, 블러드호러 클럽 등 다양한 테마 공간과 다양한 포토존까지 조성될 예정입니다. 경기도 양평 수박축제는 달콤한 수박, 시원한 물놀이, 건강한 농특산물의 세 가지 W와 방문객을 위한 먹거리 공간과 체험 행사 등 진행될 예정이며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특히 푸른 하늘 아래 천혜의 자연환경에서 생산된 양평수박은 깨끗한 물과 높은 일교차, 그리고 뜨거운 햇빛 속에서 자라 높은 당도와 아삭한 식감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금산 삼계탕 축제는 여름철 보양 대표 음식으로 손꼽히는 삼계탕의 여름 물체험과 건강 약초 체험이 어우러진 전국 최초의 삼계탕 축제로서 오직 금산에서만 맛볼 수 있는 행사입니다. 인삼 약초 삼계탕 한 그릇과 다채로운 여름 건강문화 체험으로 가족의 건강도 챙기면서 색다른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축제이며 또한 유명 가수들의 공연까지 진행되어 매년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홍천 찰옥수수 축제는 찰진 맛을 자랑하는 옥수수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축제이며 특미백찰, 미흑찰, 흑점찰 등 기능성과 식감을 갖춘 다양한 품종이 지속적으로 개량 개발되고 있어 다른 지역과는 차별화된 깊은 맛과 식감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또한 자유롭게 시식해본 후 합리적인 가격에 옥수수를 구매 가능하며 옥수수로 만든 빵, 아이스크림, 팥빙수 만들기, 옥수수 빨리 먹기 등 체험형 이벤트와 대중가요 공연도 다채롭게 펼쳐져 알찬 축제를 즐기기 좋은 곳입니다. 세종 조치원 복숭아 축제는 복숭아 농가의 판로 확보를 돕기 위해 기획된 축제이며 복숭아 판촉, 복숭아 화채 나눔, 복숭아 대형 포토존 등 신선한 조치원 복숭아를 테마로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특히 조치원 복숭아는 적당히 단단한 과육을 갖고 있어 보관과 유통에도 유리하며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고 일조량이 풍부한 조치원의 기후로 인하여 과육 속 당분 축적을 도와 씹을수록 달고 진한 향이 나는 복숭아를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까지 2025년 7월 여름 먹거리 축제 5곳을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